안녕하세요. 오늘은 잠시 주춤했던 경차의 인기에 활력을 불어넣은 당사자이자 파격적 변화로 많은 오너분들의 관심을 끈 모닝 정보를 준비해봤어요. 구매 예정인 분들은 제가 준비한 내용 쭉 보시고 알뜰한 조건에 출고할 수 있는 정보까지 모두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존 경차의 이미지를 완전히 깨부수는 얼굴로 돌아온 모닝은 니로와 셀토스의 미니 버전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체구는 작은데 시크해 보이는 게 아주 묘한 매력이 있죠. 덕분에 출시 전부터 스파이 샷, 수출용 사진이 온라인상에 떠돌며 여러 이야기가 많았는데요. 사실 소형 SUV 인기가 올라가면서 경차의 수요가 상대적으로 감소했던 게 사실이라 기아에서도 페이스리프트지만 풀 체인지급의 과감한 변화를 선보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에는 기아의 패밀리룩인 스타맵 시그니처 라이팅과 동급 최초로 LED 헤드램프가 들어갑니다. 복합연비는 15.1km 수치를 보여주네요. 이렇게 비교해보니 이미지 변화가 확실하죠. 모닝 색상 정보를 확인해보면 외장 컬러는 총 7가지, 내장 컬러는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인기 많은 컬러는 기본 색상인 블랙과 화이트 컬러 외에 밀키베이지와 adventurous green 정도로 추려볼 수 있는데요. 현재 보고 계시는 모닝 색상은 밀키베이지로 밝은 컬러라 크기가 더 확장되어 보이면서 화이트처럼 흔하지 않은 색감이라 인기 색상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내장 컬러는 단조로운 블랙보다 브라운이나 다크 그린 인테리어가 더 분위기 있고 예쁘게 느껴지긴 하네요. 다음으로 기아 모닝 가격도 볼게요. 같은 경차 라인으로 볼 수 있는 레이, 캐스퍼 가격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모닝 가격이 저렴한 값에 출시된 건 맞지만 전작 비해 지금 모델이 비싸진 건 사실이라 알뜰하게 경차를 사고 싶었던 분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덜컥 구입하는 게 망설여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모의 견적을 알아볼 때 어떤 방식으로 출고하는지에 따라 실제 지출액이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할부와 장기렌트를 놓고 보더라도 초기에 들어가는 돈부터 차이나죠. 일단 할부로 모닝 가격 정보를 알아보면 차량 이전 등록비를 포함해 차량가의 10% 이상 빠지는 초기 자금과 자동차세, 보험료, 이자 비용과 감가상각까지 전부 본인이 부담해야만 하는데요. 즉 48개월간 5.2% 선납 없이 시그니처로 사게 되면 이 정도의 비용이 필요합니다. 시그니처 기본값 1,655만 원, 이자 175만 7,058원, 고정 납부금 38만 1,398원, 보험료 약 220만 원, 자동차세 약 44만 원. 만약 이렇게 몇 년 이용하다가 중고 처분을 할 시기가 온다면 감가손해까지 직접 떠안게 됩니다. 하지만 이용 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스스로 부담하게 될 견적값이 현저히 줄어드는데요. 이전 등록비, 부대비용, 자동차세, 보험료를 따로 납부하지 않아도 되니 초기부터 절감되는 비용이 상당하고요. 면세 조건으로 10% 더 저렴한 차량 값에 렌트회사의 혜택이 플러스 되면서 평균 20%까지도 절약 효과를 보실 수 있죠. 차 사고가 나서 수리를 맡겨야 할 때도 면책금 하나로 수리비 부담이 한 번에 해결되니까요. 물론 보험 할증이 붙지도 않고요.
어차피 타다 보면 차량 가치는 감소하기 때문에 나중에 처분할 때 감가상각 손해를 보는 것보다 상황에 맞게 인수나 반납을 선택할 수 있는 렌트차로 이용하는 것이 훨씬 경제적이랍니다. 참고로 알뜰형 반납 요금제, 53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납입료를 매달 22% 정도 줄이실 수 있어요. 저렴한 납입료를 위해 5년 계약으로 잡았어도 3년이 지난 시점부터 언제든 마음대로 자유반납이 가능한 조건이니 이런 부분까지 참고해 더 알뜰하게 알아보시면 좋을 거예요. 세금 절감 효과부터 초기에 필요한 목돈 최소 비용, 즉시 출고 가능한 한정 재고니까 관련 정보 알아보면서 실견적까지 직접 받아볼 분들은 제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모닝 색상이나 옵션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일주일 안으로 신속 출고 받을 수 있는 재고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금방 벚꽃이 지나가 아쉽지만 날씨는 더욱 화창해졌습니다. 6월 15일 전까지 진행하고 있는 특별 봄 프로모션도 체크해보시면 더 큰 이득을 받아가실 수 있어요. 전 고객 대상 기존 대여료에서 10% 추가 할인, 계약해주신 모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여수 콘도 이용권을 증정합니다. 매달 15일 한 명을 추첨하고 있으니 바로 문의해보세요. 또 계약하신 분 모두 썬팅, 블랙박스, 코일 매트, 주유상품권 20만원 증정도 하고 있습니다. 아쉽게 기간을 놓쳐 남들이 받는 혜택을 나만 못 받는다면 너무 억울하겠죠? 오늘은 풀 체인지급 변화를 보여준 모닝의 기본 특징 및 색상, 가격 정보를 알아보면서 보다 알뜰한 조건으로 출고하기 위해 꼭 알아두어야 할 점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더 실속 있는 차량 운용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